네, 상도투자자문의 신건영 대표님 함께 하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어, 저희 그 방송 작가분이 굉장히 오늘 재미난 기업을 가지고 나왔다고 귀뜸을 해주시던데요. 어떤 기업 소개해 주시나요?
예, 그 여러분 모두 그 드라이 아이스를 아실 겁니다. 보통 이제 공연이나 쇼 때 자욱한 연기로 어떤 연, 그 연출을 위한 그런 데 사용도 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또 아이스크림을 사갈 때 녹지 않도록 사용하는 것이 이제 드라이 아이스인데요.
네.
이 드라이 아이스가 좀 더 확대하다 보니 반도체 장비라든가 아니면 자동차 설비, 또 전투기나 비행기의 어떤 페인트를 제거하는 그런 쪽 세척 방법으로도 사용이 되고, 더 확대해선 원자로의 어떤 방사능 물질을 제거하는 그런 쪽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드라이아이스 세척 방법을 가지고 친환경 미래 산업을 선도하고 개척하고 있는 빅텍스라는 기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드라이 아이스 하면 저희 보통 그냥 아이스크림 녹지 않게 포장할 때 넣는 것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이렇게 다양한 방면에서 사용이 되고 있었군요. 어떤 제품들을 그럼 만든 회사인가요?
예, 그 빅텍스는 그 이천 년도에 설립을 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십육 년 동안을 그 드라이아이스 세척 방법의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네.
이 업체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어, 대표자는 최진홍 대표이사고요. 그리고 주주 현황은 어, 기관 투자자 같은 경우는 산은캐피탈이라든가 케이비인베스트먼트가 지금 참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재무제표상으로 봤을 때 어, 보통 한 매출액은 이십억 이상 되고 있는데요.
네.
작년 같은 경우는 신규로 어떤 국책기관에서의 수주를 받은 부분에 있어서 재고사자, 재고 자산이 증가를 하면서 어, 마이너스 그 순이익을 다, 그 기록을 했습니다. 어, 주요 제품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드라이아이스 세척기, 그리고 depainting 자동화 시스템, 그 방사능 제염 로봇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어, 이 회사의 어떤 그 연혁을 보시면 좀 지-, 어, 좀 그 의미 있는 부분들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네.
주요 연혁 부분에 보시면, 어, 한국원자력연구원, 그리고 방사능 자동 제염 장치, 그리고 고려 일 호, 어, 고리 일 호기 및 월성 발전소, 그리고 삼성전자, 어, 두산중공업과 원전 해체, 그 공군사령부, 이런 그 눈에 띄는 그 단어들을 보고 있는데요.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서 뭔가 미래가 기대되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매우 어, 높은 기술력이 요구되는 공공기관 또는 큰 대기업들과 계속적으로 사업을 진행해 오고 있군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 어, 좀 더 그 사업 분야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게 되면 그 제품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드라이아이스 세척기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보시면 그 영하 칠십팔 도의 어떤 초저온으로 그 동결되는 그 기술을 가지고서 그 표면에 묻은 이물질을 파고듭니다. 그러면은 이 이물질들이 균열이 생기고 그 이물질 사이로 그 파고들어간 드라이아이스가 급팽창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물질을 분해시키고, 그리고 드라이아이스는 바로 승화되면서 사라지기 때문에 이 차 오염물질이 발생하지 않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예, 사실 뭐 산업용으로는 여러 가지 그 세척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근데 주로 사용되는 것들이 화학약품을 사용한 어떤 세척 방법인데요. 그렇게 되면 그 작업하는 사람한테도 매우 위해하고 또한 이 차 오염이 발생이 돼서 매우 그 이제는 그 세척 산업 시장에서는 사라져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 비용적인 면으로 봤을 때나 아니면 뭐 그 환경적인 면으로 봤을 때 이 드라이아이스 세척기는 점차 증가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저기 지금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어, 드라이 아이스를 이렇게 강하게 분사하게 되면 저게 표면에 있는 철의 녹이나 또는 저게 표면까지도 깎여 나갈 만큼 저렇게 강하게 세척이 되는 그런 제품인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표면에 매우 안전하게 그 이물질만 제거할 수 있는 기술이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기술이고요.
네. 예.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육 년 동안 이런 드라이아이스 세척 방법을 독자적인 기술로 개발을 했기 때문에 다른 업체들은 그 주로 해외에서 수입을 해서 어떤 대리점 형식이긴 하지만 이 회사는 그 고객의 맞춤형 제품을 개발해서 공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로 아까 보여드렸던 삼성전자나 뭐 현대차, 그리고 포스코 이런 쪽에 좀 그 좀 고가, 고부가 가치의 제품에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 이런 그 기술력을 가지고서 조금 전에 그 말씀드린 어떤 그 항공기라든가 전투기의 디페인팅, 그 자동화 시스템까지도 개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 저희가 그 원자력 발전소에도 납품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방사능 세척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예, 그 그 드라이아이스 그 장비를 가지고서 그 어떤 그 사업 영역을 좀 확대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그 원자력 발전소의 해체 시장은 매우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원전 건설 시장보다 해체 시장이 더 커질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원전 한 기를 해체할 때 그 드는 비용이 약 육, 최소한 육천억 정도. 그래서 국내 원전 그 해체 시장이 약 총 십사조 원 정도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어, 가장 중요한 핵심 기술은 중에 하나가 이렇게 어, 작업자가 방사능에 노출이 안 된 상태에서 안전하게 어, 방사능 물질을 제거하는 그런 방법인데요. 이 회사가 이천칠 년에 한, 그 한전 케이피에스의 어떤 그 제안 요청으로 인해서 그 제염 로봇을 그 개발을 해서 납품을 해서 지금 원전 어, 고리 일 호기에서 지금 사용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어, 굉장히 일단 기술력 부분에서 강조해, 강조해서 말씀해 주시고 대, 있으신데요, 대표님. 그러면 뭐 저희랑 좀 비교해 볼 만한 기업 또는 유사한 기업을 가지, 유사한 기술을 가진 그런 기업들도 있을까요?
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드라이아이스 세척기 같은 경우는 국내 여러 개의 업체가 있는데 대부분 그 해외에서 수입을 하고 있는 업체고요. 그 비행기, 전투기의 어떤 페인트를 제거하는 그런 그 어, 세척 방법을 갖고 있는 업체들은 거의 국내에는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잠깐 자료 화면을 보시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비행기, 전투기, 항공기 페인트 제거 장비의 어떤 그 화면을 보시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이 어떤 화학 약품을 사용을 해서 그 사용자가 매우 위해한 그리고 환경적으로 되게 오염되고 있는 그 오염의 그 가능성이 높은 그런 작업 환경인데요.
네.
이 부분은 그 이 회사와 비슷한 유사한 해외 경쟁사의 자료를 봤을 때 기계 장비, 자동화된 장비를 가지고서 페인팅을 그 제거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내에는 그 경쟁사가 없고요. 해외에는 그 한 곳이 있는데 가격 대비해서 가격 대비나 가격이나 비용이나 효율성 이런 부분에서는 그 이 회사 빅텍스의 장비가 월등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저희가 지금 주요 어, 제품들을 여러 가지, 여러 다양한 곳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시장의 좀 성장성, 앞으로 큰 그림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그 뭐 아까 그 기관 투자가분들이 이제 투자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항상 제가 그 말씀드리지만 어떤 시장성이라든가 기술성이 어느 정도 확인이 된 경우에 기관 투자가분들이 참여를 하고 있고요.
네.
이런 그 드라이아이스 세척기의 그, 그 부분이 그 친환경 어떤 세척 시장에서 매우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전투기라든가 민간 항공기에서 이런 depainting 자동화 시스템이 성능을 인정받게 된다고 하면 뭐 해군, 육군, 그리고 민간 선박 이런 쪽으로 그 depaint 그 자동화 시스템이 확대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 원전 시장이 국내에서만 총 십사조 원인데 만약에 이천십칠 년에 운전을 마무리하게 되는 고리 일 호기가에 대한 해체 작업을 우리 순수한 우리 기술로 어, 완성하게 된다고 하면 그 세계 원전 해체 시장이 약 삼백오십조 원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그 좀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대표님, 그럼 저희가 지금까지 회사의 장점 그리고 경쟁력 또 핵심 포인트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그럼 반대로 어, 저희가 좀 예상해야 될 회사의 어떤 리스크나 단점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그 항상 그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항상 이제 부족한 면이 많습니다. 기술력을 인정을 받아서 국책기관이라든가 어떤 투자기관에서 자금을도 지원을 받고 또 기술력에 있는 어떤 제품을 납품을 하긴 하는데요. 일반 중소기업과 마찬가지도, 마찬가지로 이 회사도 수주받은 장비를 어, 어떻게 그 제작하기 위한 어떤 투자금, 설비에 대한 투자금 이런 항상 자금에 좀 부족한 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소기업이기 때문에 약간 내부 시스템이 부족하거나 마케팅 능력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어떤 그 가지고 있는 제품의 수주를 받아서 단계적으로 납품을 하게 되고 어떤 수익이 확보가 된다고 하면 그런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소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 실적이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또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있고 성장하는 산업에 진입해 있다라고 하면 결국은 상장, 아이피오가 회사의 어, 주요 과정 중에 하나가 될 텐데요. 회사 아이피오는 준비하고 있나요?
예, 원래는 이천십칠 년 말에서 이천십팔 년 그 사이에 계획대로라면 좀 상장을, 코스닥 상장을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런 부분들이 대부분이 국책 사업이다 보니까 약간 시간이 지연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대표이사의 어떤 그 의지가 확고하고요. 이렇게 어, 단계적으로 수주를 받아서 그 납품을 하고 실적이 향상이 되게 된다고 하면 어, 그 이천십칠 년 말, 이천십팔 년 초에는 그 구체적인 그 코스닥 상장 진행이 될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대략 한 상장은 지금부터 한 이 년 정도 기간을 저희가 조금 길게 보고 살펴봐도 괜찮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이렇게 뭐 이런 회사들은 쉽게 투자하거나 아니면 투자하더라도 상당 기간 마음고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말씀드리는 이 그 빅텍스라는 기업은 아, 내가 지켜봐도 되는 기업이구나. 항상 나중에 기회가 왔을 때 아, 투자에 대한 적극적인 판단을 해도 되는 기업이다. 이런 그 기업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오늘도 좋은 기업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어, 저희가 두 분의 전문가를 모시고 어, 또 두, 어, 좋은 기업을 살펴보다 보니까요. 저도 마음이 급하고 또 사실 이렇게 대본도 굉장히 두꺼웠습니다. 아, 물론 이제 저희 어, 준비 잘 하겠습니다. 어, 다만 저희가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저희는 대본을 직접 씁니다. 그리고 절대 어, 방송국 밖으로 보내서 검사받거나 하진 않습니다. 감사합니다.